어 오디토리 튜브, 그러니까 유스타키안 튜브라고도 하고 페링고 팀파닉 튜브라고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디토리 튜브는 미들리어 캐버티와 페링스를 연결하는 관입니다. 오디토리 튜브는 뒤가 쪽 3분의 1이 뼈로 되어 있고 앞 안쪽 3분의 2는 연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디토리 튜브 연골 부위 그러니까, 앞 안쪽 3분의 2가 놓이는 그루브가 있는데, 이 그루브가 이곳입니다. 여기에 오디토리 튜브의 연골 부위가 놓이게 됩니다. 여기는 스페노이드본의 스파인의 미디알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그루브는 스페노이드본의 그레이터 윙과 템포랄본의 패트러스 파트가 만나는 틈새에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스페노이드 본과 템포랄 본이 만나는 틈새에 유스타키안 튜브의 그루브가 놓여 있습니다. 이 오디토리 튜브의 뼈 부위는 이 템포랄 본 속에 들어있는데요. 오디토리 튜브의 뼈 부위로 제가 구리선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구리선이 들어가는 부분, 이 속으로 들어간 이 부분에가 오디토리 튜브의 예, 뼈 부위가 있고, 더 깊이 들어가면 그 구리선의 끝이 조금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들리어 캐버티와 연결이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맨디블라 포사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맨디블라 포사는 템포랄본의 스쿠아머스 파트에 있는 디프레션입니다. 아, 여기에 보시면 수처. 하나 있는데요. 이 수처에 의해서 맨디 블라 포사가 앞부분과 뒷부분으로 나뉩니다. 이 수처는 페트로 팀파닉 피셔라고 부릅니다. 페트로스 파트와 팀파닉 파트 음. 이름을 따서 이름을 붙인 거고요. 그래서 이 앞쪽에는 어, 맨디 블 아래 턱뼈 맨디 블의 콘다일과 만나서 템포로 맨디 블라 조인트를 형성을 하고요. 아티큘라 투버클 이 앞에 있습니다. 뒤쪽, 그러니까 패트로 팀파닉 피셔를 중심으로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이 팀파닉 플레이트가 되겠습니다.